태몽은 아이가 태어나기 전 부모나 가족이 꾸는 예지적인 꿈으로 아이의 미래 성향이나 운명을 암시하는 상징적 의미를 담고 있다. 자수성가하는 아이들의 태몽은 특히 강한 의지력, 노력, 그리고 성공을 예고하는 이미지를 담고 있는 경우가 많다. 이러한 태몽들은 부모에게 아이의 독립심과 인내심을 미리 알려주며 훗날 아이가 고난과 역경을 극복하고 스스로 인생을 개척해 나가는 인물로 성장할 것임을 시사한다. 첫 번째로 산과 관련된 태몽은 자수성가의 중요한 상징으로 여겨진다. 높은 산에 오르는 꿈이나 산 정상에 서서 멀리 바라보는 꿈은 아이가 인생에서 어려운 목표를 설정하고 끈기 있게 도전하여 성취할 인물임을 의미한다. 산을 오르는 과정이 힘들고 지칠지라도 결국 정상에 다다른다는 것은 끈기와 성취의 상징으로 풀이된다. 산은 또한 한 번에 쉽게 정복할 수 없는 대상이기 때문에 이러한 태몽을 가진 아이는 어릴 때부터 도전 정신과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며 스스로를 성장시키는 특징을 지니게 될 가능성이 높다. 두 번째로 용이나 호랑이 같은 강인한 동물과 관련된 태몽도 자수성가를 암시하는 대표적인 꿈 중 하나다. 꿈속에서 용이 승천하는 장면이나 호랑이가 평원을 누비는 장면은 강한 리더십과 통찰력을 지닌 아이가 태어날 것을 상징한다. 이러한 꿈을 꾼 부모의 아이는 자라면서 남들보다 앞서 나가고 목표를 향해 두려움 없이 돌진하며 자신의 영역을 개척하는 모습을 보인다. 특히 용이 하늘로 올라가거나 호랑이가 산을 넘어가는 꿈은 단순히 리더십을 뛰어넘어 사회적으로 큰 성공을 거둘 가능성을 암시한다. 세 번째로 황금이나 보석과 같은 귀한 물건을 발견하거나 얻는 태몽도 자주 등장한다. 이는 아이가 재물이나 명예를 스스로의 노력으로 얻어낼 것임을 상징한다. 금과 은은 부와 풍요를 상징하지만 꿈속에서 이러한 귀한 물건을 주어지기보다는 직접 찾아내거나 캔다는 설정이 자수성가의 중요한 암시로 작용한다. 이 경우 아이는 단순히 운이 좋아 부를 쌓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탐구와 성실한 노력으로 재산을 일구는 성향을 지니게 된다. 네 번째로 물과 관련된 태몽도 흥미로운 자수성가의 상징성을 담고 있다. 큰 강이나 바다를 혼자 건너는 꿈은 인생의 여러 난관을 혼자의 힘으로 돌파하는 모습을 암시한다. 물은 종종 삶의 변화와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을 상징하는데 이를 능숙하게 헤쳐나가는 꿈은 아이가 자라면서 스스로의 운명을 개척하고 어떠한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안정감을 보여줄 것임을 나타낸다. 만약 꿈속에서 거센 파도나 폭풍을 헤치고 나아가는 장면이 있다면 이는 특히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나아가는 불굴의 의지를 의미한다. 다섯 번째로 농작물이나 식물이 번성하는 꿈도 자수성가의 중요한 암시를 담고 있다. 씨앗을 뿌리고 그것이 무성하게 자라는 장면은 작은 노력과 준비가 커다란 성과로 이어질 것을 암시한다. 아이는 자신의 꿈과 목표를 스스로 계획하고 차근차근 발전시켜가는 특징을 지니게 될 가능성이 크다. 이처럼 농작물이 자라는 꿈은 인내와 꾸준함의 중요성을 상기시켜주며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나아가는 자세가 아이의 성장을 돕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음을 의미한다. 여섯 번째로 하늘을 나는 새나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나비가 등장하는 꿈도 자수성가와 관련된 태몽으로 해석된다. 이러한 꿈은 아이가 자유로운 정신을 가지고 자신의 길을 스스로 찾아나갈 것임을 상징한다. 새가 구름 위를 날거나 나비가 꽃밭을 넘나드는 장면은 구속받지 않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세상을 탐험하며 성공을 이룰 가능성을 암시한다. 특히 자유를 상징하는 이러한 태몽은 창의적이면서도 독립적인 성향을 가진 아이가 될 가능성을 시사하며 남들에 의존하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나가는 특징을 보여준다. 마지막으로 어둠 속에서 빛을 발견하는 꿈 역시 자수성가를 암시하는 강한 상징성을 지닌다. 이는 힘든 상황 속에서도 스스로의 능력과 지혜로 해결책을 찾아내는 모습을 상징한다. 꿈속에서 어둠 속을 헤매다가 반짝이는 빛이나 등불을 발견하는 장면은 아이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길을 찾아낼 인물임을 나타낸다. 이러한 태몽을 가진 아이는 인생의 고비마다 스스로의 힘으로 극복하며 성장하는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 결론적으로 자수성가하는 아이들의 태몽은 산, 용과 호랑이, 보석, 물, 식물, 새, 어둠 속의 빛 등 다양한 상징으로 나타난다. 이들은 모두 노력과 인내, 독립심과 도전 정신을 강조하며 아이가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개척해 나갈 인물이 될 것임을 암시한다. 이러한 태몽들은 부모에게 아이의 미래에 대한 희망과 기대를 심어주며 아이가 자라면서 어려움에 직면할 때에도 포기하지 않고 나아갈 수 있도록 격려와 지침이 될 수 있다.